와, 가족여행으로 부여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뛰러 나왔고요. 부여에 제가 처음 와봐요. 근데 우선 오니까 너무 좋고, 이렇게 트여 있는 게 진짜 강이 이렇게 예쁘다. 사람도 하나도 없고 지금 일요일 아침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너무 좋네요. 제가 부여에 처음 오니까 호텔 근처에서 달리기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제 부여 달리기, 부여 러닝, 부여 러닝 코스 이렇게 해서 막 검색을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달리기 관련 동기부여 영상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한두 개씩 보다가 또 알고리즘을 타고 해서 몇 개 보다 보니까 꽤 재밌어서 어, 저에게 지금 꽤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, 대부분 다 필요할 만한 거, 그런 거 다이어트 해보려고 합니다. 다이어트 일주일을 해볼 거고, 어, 식단 조금, 그다음에 달리기 양 조금 늘리기, 이거 두 가지를 병행해서 할 건데, 음, 달리기는 제가 보통 일주일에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사이로 뛰니까 거리를 늘릴 겁니다. 그래서 매일 십 킬로미터씩 뛸 거예요. 뭐 두 번에 나눠 뛸 수도 있고 한 번에 쭉 뛸 수도 있는데 매일 십 킬로미터씩, 어, 평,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칠십 킬로미터를 뛸 거고요. 그 다음에 식단은 어, 간식 같은 걸 좀 안 먹으려고. 그러니까 식단을 완전히 바꾸진 않을 건데 조금씩만 변화를 줘보겠다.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? 아래로 가보자. 아래가 더 뛰기 좋아 보이니까. 아, 지금 가는 데는 제가 지금 롯데리조트에서 묵고 있는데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스타벅스 있더라고요. 거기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조금 더 뛰면 십 킬로미터가 왕복 찰 것 같아서 네, 거기까지 갔다 오려고 합니다. 벌써 한 삼 킬로미터 뛰었네요. 네. 제가 맨날 뛰는 그 집 근처에 있는 공원도 너무 좋긴 한데 여기는 완전 도시 그 내음이 없으니까 더 좋네요. 풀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. 좋다. 그러니까 풀냄새가 진하다기보다 도시 내음이 안 난다 정도의 느낌? 좋다 좋다. 더 천천히 뛰게 돼요. 그냥 구경하면서 새도 보고, 어젯밤에 별도 보이더라고요. 아우, 좋더라고. 어, 이런 예쁜 길도 있네 중간에. 요즘에 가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아, 나이하고 운동량에 비교했을 때 체력이 되게 좋은 것 같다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, 이게 어제 이것 때문에 그런가 그런 생각을 한 게, 제가 볼 때 아빠들은, 애 있는 아빠들 있잖아요. 아빠들은 다, 어, 잠재되어 있는 지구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와, 어제 부여 롯데리조트에 그 워터파크가 있거든요. 어, 애들이 거기서 다섯 시간을 노는데 <laughs> 저희 작은 애가 좀 어려서 눈을 떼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아니에요. 와, 다섯 시간 동안 한 삼십 분 앉아 있었나? 계속 물속에서 도는데 걔는 튜브 타고 있으니까 안 힘들잖아요. 아, 물론 물속에서 뭐 그렇게 하는 게 엄청난 체력 소모가 있진 않은데, 와, 그래도 이게 지구력이 <laughs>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. 이게 막, 아, 숨이 차다 힘들다 그런 게 아니라 나중에 한 네 시간 반쯤 지났을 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몸에서 조금 조금씩 에너지가 빠져나가서 힘이 안 남아있는 느낌. 진짜 무슨 달리기 하는 것처럼. 그래서 막 주스 마시고 또 달달한 거 먹고 그리고 또 놀아주고 그랬거든요. 아, 아빠들, 애들하고 시간 많이 보내신 아빠들은 음, 뭐 빠르게 뛰고 강하게 뛰는 건 모르겠는데 아, 천천히 꾸준히 하시는 건 다들 되게 잘하실 수 있지 않을까? 엄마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애들하고 노는 거 진짜 쉽지 않아. 아, 진짜 쉽지 않아. 아, 다 왔다. 스타벅스도 부여라 그런지 예쁘게 생겼네. 그리고 네네.
디카페인입니다.
와, 달리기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여기 줄 간 거 봐. 아, 훈장 같네, 훈장. 아, 조용하고 좋다. 지금 딱 빨리 톨사이드 한 잔 마시고 갈 거고요. 아, 힘들어. 지금 아, 십 킬로미터 잘 뛰었습니다. 와, 오늘은 첫날. 아직 좀 덥네요. 첫날 십 킬로미터 잘 마무리했고요. 네, 내일도 부여에서 십 킬로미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느긋하게. 네. 부여가 볼 데가 되게 많구나. 네, 지금 구드래 나루터 여기로 뛰러 나왔고요. 이렇게 길이 쭉 나 있어서 여기로 오 킬로미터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코스를 해서 십 킬로미터를 뛸 생각입니다. 날씨가 비가 살짝 올라오고 해서 되게 선선한데, 어, 되게 천천히 뛰기 좋은 게 풍경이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쫙 이런 느낌? 저는 이런 풍경 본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, 네. 높은 건물도 별로 없고 산이 저렇게 있고 이쪽에 보면 이렇게 뭔가 살짝 먹구름 욕 나올 것 같은 그런 풍경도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. 여행 와서 뛰면 좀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잘 보일까? 지금 약간 이런 억색 뿌리는 데 안에 달리고 있습니다. 그냥 막 발 닿는 대로 뛰고 있어요. 풀냄새 나는 게 너무 좋고, 음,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덥진 않네요. 지금 이제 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돌아가는 길도 꼬불꼬불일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쓱 돌아가 보려고 해요. 이제 사 킬로미터 딱 찍자마자. 제가 뛰고 있는 데가 백마강 은빛 물결 억새길이래요. 이렇게 뛰어와서 이렇게 뛰어온 건가? 이렇게 뛰어온 건가? 아, 여기서부터 시작이야? 어, 아까운데? 아까운데? 여기 뛰기 너무 좋은데? 잠깐만요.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오늘 못 뛰겠지만 다음에 오시는 분들, 와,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뛰면 되나 봐요. 와, 탁 트여가지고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 너무 좋은데? 아깝다. 더 뛰고 싶다. 근데 시간이 없어요 지금. 좀 이따 체크아웃 해야 돼가지고 애들 밥 먹이고 체크아웃 해야 돼서 시간이 없는데 더 뛰고 싶어. 여기서? 아닌가? 아, 그러니까 다리를 넘어가니까 제가 이쪽에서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네요. 이렇게 들어가서, 아닌가? 모르겠다. 어쨌든 그럼 이걸 바라보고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. 제가 아까 이렇게 미로런 여기를 한번 뛰었던 것 같고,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서 여기를 한번 가로질러서 이렇게 들어가 봐야겠어요. 여행 와서 뛰면 확실히 이런 게 좋네요. 자, 지금 사 킬로미터 좀 넘게 뛰었고요. 네, 계속 뛰어보겠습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그 아까 제가 미로 같은 데 잠깐 들어갔다 왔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방향을 반대로 뛰고 있었어요. 구드래 선착장 쪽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반대로 <laughs> 가고 있었습니다. 아, 지난번에 대만에 이어가지고 길친가 이러면 또 십 킬로미터 넘어가는데 지금 오 점, 오 점 이오 킬로미터 뛰었거든요. 아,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네요. 어, 깜짝 놀랐네. 왜 이렇게 바보 같지? 우선 제대로, 제대로 된 방향으로 열심히 뛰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쓰담쓰담 길. 아, 이쪽으로 한번 뛰어볼게요. 들어왔는데 여기는 걸어야겠네요. 이게 발이 푹푹 꺼져서 발목이 나갈 것 같아. 뛰다가 괜히 또 일로 왔나?
손잡고 걸을까? 그러니까 좀 걸을까요? 손은 안 잡고 좀 걸어야겠어. 아, 너무 좋다. 요즘에는 길게 뛰려고 마음먹은 날은 뭐 마시든 안 마시든 뭐 물은 또 얼려가지고 들고 나오고 있고요. 이거 플라스크라고 하나요? 이거 살려다가 이것도 한 만 원, 이만 원 돈 하더라고요. 러닝 벨트도 하나 필요해서 카멜백 샀습니다. 카멜백. 제 예상에 지금부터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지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까지 육 킬로미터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육 분이고요. 살짝 걸었으니까 이번 거는 페이스를 조금 빨리 해볼게요. 지-, 집에도 빨리 돌아가야 해서 페이스 빨리 해서 한 육 분대 초반대로 해가지고 한 삼 킬로미터 쓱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벌써 신나네. 아, 삼 킬로미터를 뛰었고요. 육 분 십 초 뛰, 페이스 뛰려고 했는데 그냥 조금 빨리 뛰어보려고 오 분 사십 초 페이스로 뛰었습니다. 음. 저번에 삼 킬로미터만 가볍게 뛰었을 때 페이스가 몇 분이었지? 오 분 이십 초였나? 아이고. 근데 오늘 슬렁슬렁이어도 어쨌든 육 킬로미터 뛴 다음에 마무리 삼 킬로미터를 오 분 사십 초대로 맞췄으니까 어, 괜찮은데요? 원래 지금도 천천히 조깅해야 되는데 조깅하면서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만 걸을게요. 하, 하. 이 상태로 일 킬로미터만 더 끌어올리면 한 시간 십 분 안에는 십 킬로미터 들어올 수 있겠네요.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고, 아, 살짝만 조깅해서 들어간 다음에 오늘 달리기 마무리하고, 음, 맛있는 거 먹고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역시나 마무리는 슬로우 조깅으로 천천히 다리 풀어주는 느낌으로. 아, 좋다. 강도 좋고 바람도 좋고 좋다 좋다. 다 뛰었다. 십 킬로미터 잘 뛰었다. 딱 십 킬로미터 잘 뛰었네요. 풍경이 처음에 달리기 시작했을 때랑 변함이 없네요. 좋다. 그냥 강 흘러가는 거 보는 것도 좋고. 네, 부여에서의 트립 런 여행 와서 달리기는 여기서 끝났고요. 네, 내일부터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남은 오 일 동안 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단은 오늘까지는 조금 편하게 할게요. 어, 여행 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이 빠져야 될 텐데 말이죠. 네, 오늘 달리기는 여기서 끝!